뇌졸중의 증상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.
그래야죠. 네.
예. 그래서 뇌졸중의 발병 증상을 보면 환자가 걸으려고 할 때 자꾸 균형을 못 잡고 넘어지려고 하거나
예. 오, 한쪽으로 넘어진다. 네. 예.
갑자기 주위가 뱅뱅 도는 것처럼 어지러움을 느낄 때, 그리고 의식 장애로 인해서 깨워도 잘 일어나지 않을 때, 또 앞이 잘 보이지 않거나 물체가 둘러 보이는 경우, 갑자기 심한 두통이 오는 경우, 한쪽 팔다리에 감각이나 근력이 떨어지는 경우, 또 말을 하려고 해도
어지럽다. 네. 예. 네.
네.
발음이 잘 되지 않거나 아예 말을 할 수 없는 경우가 이러한 뇌졸중의 발병 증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예. 예. 그렇죠. 이게 이제 한 가지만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가 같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게 나타나면 3시간 안에
예. 그렇죠.
네.
그죠? 이제 바로 병원으로 연락을 하셔야 되는데 아드님한테 전화하지 마시고 큰딸한테 전화하지 마시고 그냥 바로 119로 연락을 하시면 된다는 거잖아요.